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는 12제자 말고도 또 다른 많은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누가복음 10장 1절에서 보면 예수님께서 따로 70인의 제자들을 세웠다 그랬습니다. 그리고는 이들을 두 사람씩 짝을 지어 각 동네로, 각 지역으로 전도하도록 내보냈다 그러셨습니다. 자, 이들이 각 지역에서 전도를 하고 이제 돌아와서 예수님께 보고를 하는데 매우 흥분된 어조로 보고를 했습니다. 우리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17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70인이 기뻐하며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아멘. 70인의 제자들이 전도를 마치고 돌아와서 예수님께 보고할 때 아주 흥분해하면서 이렇게 보고를 했습니다. 주님, 우리가 전도하다가 귀신 들린 자를 만나기도 했었는데 그때 예수의 이름을 선포하니까 예수 이름 앞에, 그 권세 앞에 귀신들이 떠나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우리 눈으로 목격했습니다. 이렇게 보고를 했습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귀신 들린 사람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자 귀신이 떠나가는 그 광경을 주변 사람들이 목격하지 않았겠습니까? 주변 사람들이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자, 그런데 사실 가장 놀랬던 사람은 다름 아닌 70인 제자들이었습니다. 말레이시아에서 사역하는 박철현 선교사님이 오래전에 우리 교회에 와서 간증할 때 이렇게 간증을 했습니다. 박 선교사님이 말레이시아 어느 정글에 가서 처음으로 이제 복음을 전하는데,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전하는데, 그때 병들린 사람들이, 병에 든 사람들이 그 병고침을 받게 되고, 그 자리에 귀신 들린 사람이 복음 전하는 것을 방해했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자 귀신이 떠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때 그 원주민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고 굉장히 놀라워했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 박선교사님 간증에 의하면 정작 가장 놀랬던 사람은 자기 자신이었다는 거예요. 물론 박 선교사님이 선교하러 나가기 이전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다 알고 있고 믿고 있었지만, 막상 실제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그 현장에서 정글에서 선포했을 때 그 예수의 이름의 권세 앞에서 병고침의 역사가 일어나고 귀신 들린 자가 그 귀신 들린 자에게서 귀신이 떠나가고 하는 것을 보면서 누구보다 박 선교사님 자신이 놀랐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70인의 제자들이 바로 그런 경험을 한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선포하자 병이 떠나가고 귀신들이 떠나가는 모습을 보고, 물론 주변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고 참으로 놀라운 반응을 보였겠지만 가장 놀란 사람은 자기 자신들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 보고하기를, 주님, 주의 이름이면, 주의 이름을 선포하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하면서 매우 흥분된 어조로 이렇게 보고를 한 겁니다. 자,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우리 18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처럼 그래, 나도 안다. 나도 이미 보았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제자들의 그 놀라운 사역을 인정해 주셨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처럼 제자들의 사역을, 그 놀라운 사역을 인정해 주시고 나서 다음과 같이 두 가지 의미심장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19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9절 시작. 내가 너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아멘. 자, 이 말씀의 의미가 뭐겠습니까? 너희들이 복음을 전하고 내 이름을 선포했을 때 병이 떠나가고 귀신들이 떠나는 그 놀라운 역사가 너희들의 능력으로 이루어진 게 아니다. 그러니 교만하지 말라. 이런 그 의미가 내포되어 있는 겁니다. 자, 그렇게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나서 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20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아멘. 자, 오늘 제가 말씀을 전하려고 하는 주된 내용이 바로 이 말씀인데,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자, 이 말씀의 의미는 이겁니다. 너희들이 전도하고 와서 이렇게 승전보를 들고 와서 이렇게 기뻐하는데 나도 참 기쁘다. 자, 그런데 너희들이 이것보다 더 기뻐해야 될 사실은 따로 있다. 그건 바로 너희들의 이름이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되었다는 사실이다. 즉 너희들이 구원받았다는 사실이다. 이런 의미로 말씀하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 중에는 예수 믿고 나서 크고 작은 여러 가지 체험들을 많이 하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예수 믿고 나서 약했던 몸이 강건해진 그런 체험을 한 사람도 있을 것이고, 예수 믿고 나서 우울했던 마음이 밝아진 그런 체험을 한 사람도 있을 것이고, 예수 믿고 나서 늘 예수 믿기 전에는 늘 자신이 없고 자존감이 부족했는데 자신감도 생기고 자존감도 생기는 그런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예수 믿기 전에는 가난하고 궁핍했었는데 예수 믿고 나서 물질적으로 복을 받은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예수 믿고 나서 참 쓸모없는 나를, 보잘것없는 나를 주님의 일에 이렇게 아름답게 쓰임 받았다는 사실에 감사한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기도할 때 어떤 문제를 가지고 어떤 어려움을 가지고 기도했을 때 여러분 자신에게뿐만 아니라 여러분 주변 사람들에게 그 놀라운 기도 응답을 이렇게 보여주고 경험하면서 참으로 그 놀라운 그 은혜들을, 기적들을 체험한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이 모든 것들을 정말 마땅히 감사해야 할 일이고 마땅히 크게 기뻐해야 될 일인 것 사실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이보다 더 감사하고 이보다 더 기뻐해야 될 사실은 저와 여러분의 이름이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믿습니까? 여러분의 이름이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되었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말이고, 우리들의 장차 영원히 살게 될 영원한 거주지가 저 천국이라는 사실입니다. 계시록 20장 15절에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지리라 그랬습니다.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지더라. 불못, 지옥을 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아무리 많은 것을 누리고 살아도 우리가 장차 영원히 살게 될 영원한 거주지가 저 불못이라면 그건 불행한 사람입니다. 어렸을 때 많이 했던 놀이 중에 땅 따먹기라는 놀이가 있습니다. 다 어렸을 때 해보셨을 겁니다. 납작한 돌을 손가락으로 튕겨가면서 이렇게 땅을 이렇게 확장해 나가는, 땅을 이렇게 계속해서 그림을 그리며 땅을 확장해, 자기 땅을 확장해 나가는 그런 놀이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땅을 열심히 확장해 가면서 아, 내 땅 이만큼이다 하고 신나게 놀고 있다가도 해가 저물면 엄마가 부르죠. 누구야? 빨리 밥 먹어. 근데 어떤 엄마는 누구야 밥 먹어 그러지 않고 누구 새끼야 얼른 밥 먹어, 밥 처먹어 그런 사람도 있죠. 어쨌든 밥 먹어 라고 부르면 이제 돌을 던져버리고 집으로 가야 합니다. 그러면 그동안 차지했던 땅, 확보했던 땅은 아무런 소용이 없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땅에서 아무리 많은 것을 누리고 살아도 생명의 주님이 어느 날 우리를 부르시면, 이제 그만 집으로 가라고 부르시면 우리가 누리고 있는 거 다 내려놓고 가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다 내려놓고 가야만 하는 곳이 천국이 아니고 불못이라면, 지옥이라면 얼마나 불행한 노릇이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이름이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음으로 인해서 훗날에 우리를 영원한 천국으로 오라고 하신다면 얼마나 감사하고 기쁜 일이겠습니까? 믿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삶 속에서 가장 감사하고 기뻐해야 될 제목은 우리 이름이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되었다는 사실이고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사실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에서 아무리 많은 복을 받아 누리고 산다 하더라도, 또 이 땅에 살면서 믿음으로 살면서 아무리 많은 기적을 체험했다 할지라도, 또 기적을 일으키는 주인공이 되었다 할지라도, 어떤 많은 열매와 업적을 남겨놓았다 할지라도 우리가 궁극적으로 가장 기뻐해야 될 사실은 우리 이름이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되었다는 사실이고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사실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는 그렇게 교회를 열심히 다니고 교회 봉사를 많이 하고 헌금을 그렇게 많이 했어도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간증을 제가 오래전에 들은 기억이 납니다. 전도 훈련 프로그램에 그 세미나에 갔었는데 그 강사가 이런 간증을 하는 거예요. 어느 교회에서 전도 훈련을 시키는데 이제 먼저 교회 안에서 어떤 내용으로 전해야 될지, 어떤 방법으로 전달해야 될지 이제 이론적으로 교육을 시키죠. 그리고 나서 이제 실습을 시킵니다. 그렇게 해서 실습을 시킬 때 오늘 본문에서처럼 두 사람씩 짝을 지어서 이제 내보냅니다. 자, 그런데 두 사람씩 짝을 지울 때 보통 어떻게 짝을 짓느냐 하면 고참하고 신참 내기하고 이렇게 짝을 지어줍니다. 그럼 이제 고참이 하는 것을 신참이 지켜본다든지, 신참이 하는 것을 고참이 지켜보면서 나중에 피드백을 해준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훈련을 시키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어느 날 전도하러 나가는데 어느 팀이 이제 복음을 전할 때였습니다. 신참 내기가 복음을 전하고 고참이 이제 옆에서 지켜보면서 이제 수정해줘야 할 것은 뭔지 뭐 이렇게 이제 알기 위해서 관찰하는데 신참내기가 어느 전도 대상자에게 전도를 다 하고 나서 복음을 전하고 나서 형제님 예수 믿으시겠습니까? 예수님을 영접하시겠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이 전도 대상자가 머뭇거리더라는 거예요. 얼른 대답을 안 하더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때 놀라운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그건 바로 신참내기가 복음 전한 것을 옆에서 지켜보고 있던 이 고참이 내가 예수 믿겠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겠습니다. 그러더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 고참은 그동안 오래 교회를 다녔어도 봉사를 많이 했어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았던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영접한 사실이 없었던 겁니다. 진심으로 십자가 앞에 회개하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지 않았고 그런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고백을 하지 않았던 거겠죠. 그리고 예수님을 영접한 일이 없었던 겁니다. 자, 이처럼 우리가 교회를 오래 다녀도 봉사를 많이 했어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은 사람들이 교회 안에는 있습니다. 그러면 구원은 없고 그 이름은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집사, 안수집사, 장로, 목사, 사모, 이 직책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아무리 이렇게 좋은 직책을 가졌어도, 이 직책을 아무리 열심히 수행을 했어도 성도라는 이름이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성도라는 이름이 가장 귀한 이름이에요. 성도라는 것은 뭐예요? 신자라는 얘기고 구원받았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물론 이제 교회 안에서 교회에 들어오면 다 성도님이라고 불러주지만 정말 정말 성도는 뭐예요? 구원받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성도가 중요한 거예요. 신자가 된 것이 중요하지 직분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물론 직분도 중요하죠. 직분을 받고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하는 거 중요하죠. 그러나 기본적으로 가장 먼저 신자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어느 날 노아에게 찾아와서 노아야, 이 죄악으로 가득 찬 이 세상을 물로 심판할 거다. 그러니 너는 지금부터 방주를 짓도록 해라 하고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방주를 짓고 나서 누구든지 회개하고 방주 안으로 들어온 사람은 내가 심판을 면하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노아가 방주를 시작하는데 여러분, 그 방대한 그 방주를 노아의 여덟 식구만 지었겠습니까? 많은 신학자들은 인부들을 사서 방주를 짓게 했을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방주를 다 짓고 나서 방주 안에 들어온 사람은 노아의 여덟 식구뿐이었습니다. 인부들은 들어오지 않았다는 거죠. 방주를 짓긴 했지만.
여기서 잠깐 좀 흥미로운 얘기 하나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배를 가리키는 선박, 이 선박의 선자가 배선자 아닙니까? 그런데 그 배선자 한자를 이렇게 그 한자의 조합을 풀이해 보면 매우 흥미롭습니다. 그 선자가 왼쪽에 배 주자가 있고, 그리고 오른쪽 위에 여덟 팔자가 있고, 그리고 그 밑에 입구자가 있습니다. 입구. 사람 입자죠. 자, 이 배선자 한자를 창조과학에서는 이렇게 해석합니다. 방주 안에 노아 여덟 식구가 탔다고 하는 이 노아의 홍수 사건이, 그러니까 이 배선자는 이 방주 안에 노아 여덟 식구가 탔다는 노아 홍수 사건을 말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노아의 홍수 사건이 훗날 중국 그 황하 문명의 사람들에게 전해짐으로써 중국의 그 한자가 생성될 때 이 배를 가리키는 이 선자가 이런 모양으로 생성되었다는 거죠. 자, 이 말은 곧 노아의 홍수 사건이 아니라, 노아의 홍수 사건이 신화가 아니라 전설이 아니라 실제로 역사 속에서 이루어진 사건임을 증명하고 있다. 이렇게 창조과학에서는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방주를 지은 사람들이 방주를 열심히 짓기는 했어도 방주 안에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믿지를 않았기 때문에, 심판이 있을 거라는, 물로 심판이 있을 거라는 믿지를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 그들은 홍수 심판을 피하지 못하고 구원받지 못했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교회를 아무리 오래 다니고 교회에서 여러 가지 아무리 많은 일들을 하고 봉사를 하고 헌금을 많이 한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오지 않는다면 구원은 없다는 겁니다. 방주를 지었어도 방주 안에 들어오지 못한 사람이 구원이 없듯이 교회 안에 들어왔어도 예수 안에 들어오지 못한다면 그 사람에게는 구원이 없다는 겁니다. 하늘나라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누가 하늘나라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될 수 있습니까? 하늘나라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예수 믿으면 그 이름이 하늘나라 기록되게 하신다고 그랬습니다. 예수 믿으면 됩니다. 내가 십자가 앞에 내 죄를 내어놓고 죄인임을 고백하고, 그리고 내 죄 때문에 예수님이 사람이 되어 육신을 입으시고 이렇게 십자가에서 처절하게 못 박혀 죽으셨다는 사실을, 내 죄값을 치르시기 위해서 그 육신이 고통당하고 그가 사망에 죽게 이르게 됐다는 사실을 믿고, 그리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하고 믿음을 고백하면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보시고 성령을 구원의 보증으로 내주하게 하시고 동시에 그 이름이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되게 하십니다. 믿습니까? 이렇게 내 이름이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 겁니다. 그걸 교회 안에 있으면서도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70인의 제자들이 전도하다가 병이 떠나가고 귀신들이 떠나가는 놀라운 기적을 보고 매우 흥분하면서 좋아했다고 그랬는데, 여러분, 성경에 말세에는 거짓 선지자들도 놀라운 기적을 일으킨다고 그랬습니다. 마가복음 13장에 보면은 마가복음 13장 21절 22절에 보면 그때 어떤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여기서 그때는 이제 말세를 말합니다. 어떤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보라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행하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을 미혹하려 하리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말세에는 거짓 선지자들도 놀라운 기적을 일으킨다는 거예요. 사람들을 현혹시킬 정도로 놀라운 일들을 일으킨다는 거예요. 자, 이 말은 어떤 곳에 기적이 있다고 해서, 어떤 집회에 기적이 있다고 해서 반드시 거기에 진리가 있다고 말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반드시 거기에 구원이 있다고 말할 수 없다는 겁니다. 아무리 놀라운 기적이 있어도, 그곳에 그 집회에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도 예수 그리스도의 바른 복음이 선포되지 않으면 거기에는 구원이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아무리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고 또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는 주인공이 된다고 해도 예수 믿지 않으면 저와 여러분의 이름이 하늘나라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될 수 없습니다. 예수 믿지 않는다면, 아무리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는 주인공이 돼도 예수 믿지 않는다면 저와 여러분의 이름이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어떤 놀라운 체험이 아무 소용이 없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 귀신들이 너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라고 하신 말씀처럼 저와 여러분이 가장 기뻐해야 될 간증 제목과 저와 여러분이 가장 기뻐해야 될 찬송 제목은 저와 여러분의 이름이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믿습니까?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의 지금 처하고 있는 상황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 이름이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되었다는 사실을 생각하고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라고 그랬는데 우리가 어떻게 항상 기뻐할 수 있습니까? 이런 상황에서도 기뻐할 수 있습니까? 이렇게 반문할 수 있는데, 우리가 항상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아무리 약한 상황일지, 아무리 상황이 악하다 할지라도, 나쁘다 할지라도 우리의 이름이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되었다는 사실을 생각하면 기뻐할 수 있는 겁니다. 믿습니까? 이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내 이름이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어, 이거는 기뻐할 만한 사실이야, 이렇게 말을 해도 별로 실감이 나지 않을 겁니다. 내 이름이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되었다는 이 사실이 얼마나 감사하고 기쁜 일인지 실감이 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그날, 예수님이 사람들을 모아놓고 심판하시는 그날, 그날에는 실감이 날 겁니다. 찬송가 279장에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 날 부르소서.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이런 가사가 있는데, 죄인오라 하실 때 날 부르소서. 여러분, 예수님이 죄인들을 불러 모아놓고 심판하시는 그날 뭘 보고 심판하겠습니까? 생명책을 펴놓고 심판하는 거예요. 얼마나 착하게 살았느냐, 얼마나 공로를 많이 쌓았느냐, 그걸 보시는 게 아니고 하늘나라 생명책을 펴놓고 심판하시는 거예요. 하늘나라 생명책 누가 기록됐다고 그랬습니까? 예수 믿는 자. 얼마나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얼마나 공을 많이 쌓고, 그게 아니고 예수 믿은 자, 그 믿은 자 이름을 생명책에 기록됐다고 기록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생명책을 펴놓고 기록한다, 심판하신다는 말은 믿음을 보고 심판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때 그 자리에서 만약에 그 생명책을 펴놓으시고 이름을 불러주시는 그날, 이름 한 사람 한 사람 불러주시는 그날에 만약에 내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않아서 그 자리에서 내 이름을 불러주지 않는다면 얼마나 두렵고 떨리는 일이겠습니까? 지금은 이렇게 별로 두렵지 않을 수 있지만 그날에는 정말 두렵고 떨리는 일입니다. 그러나 만약 그 자리에서 주님이 내 이름을 불러주신다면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 일이겠습니까? 내 이름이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됐다는 사실이 지금은 실감이 나지 않을 수 있지만 그날 많은 사람들 앞에서 누구야 하고 이름을 불러주신다면, 생명책을 펴놓고 이름을 불러주신다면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 일이겠습니까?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교우라고 제가 말할 때는 교회 안에 들어온 모든 사람들을 교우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아직도 여러분 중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못했다면 지금이라도 꼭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구원의 날이다 그랬습니다. 지금 살아있을 때가 구원의 기회입니다. 죽고 나면, 예수님 재림하시고 나면 더 이상 기회는 없습니다. 꼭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여 여러분의 이름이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성도 여러분이라고 말할 때는 이제 예수 믿은 자들을 가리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서 받은 그 어떤 복이나 그 어떤 체험이나 그 어떤 기적보다 저와 여러분의 이름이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되었다는 이 사실이 가장 큰 기쁨이 되고 가장 큰 감사 제목이 되고 가장 큰 노래 제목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어떤 형편에 있든지 참 내 형편이 참 너무 안 좋다라고 생각되었을지라도 어떤 고난 중에 있든지 저와 여러분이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되었다는 이 사실을 생각하면서 내가 구원받았다는 이 사실 한 가지만을 생각하면 한 가지만으로 인해서라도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